나는 아름다운 나비.
안녕하세요, 난다고입니다. 오늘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타이밍이다. 타이밍이 중요하죠? 인생은 B하고 D 사이에 C니까요. 선택이죠. 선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이죠. 타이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음, 이런 두피 상태를 갖고 있는 게 아주 좋은 이상적인 두피 상태죠. 근데 어느 날 이런 사람이 왔어요. 이십 대 후반의 남성인데 두 달 전에 발견했대요. 두 달 전에 원형이 세 개나 되고 처음 발견할 때보다 두 달 전에 발견했을 때보다 지금 더 커졌어요. 그리고 세 달 전에 허리를 다치면서, 세 달 전에 허리를 다쳤으면 얼마나 안 좋겠어요. 세 달 전에 허리를 다치면서 스트레스가 극도로 많아지고 뭐 운동량도 적어지고, 그런데도 술은 또 아프니까 치료도 제대로 못 받으시고 하니까, 어, 많이 드셨어요. 이런 상태에 계신 분이 계신데, 음, 처음에 어떤 상태로 오셨냐면 이런 상태로 오셨어요. 한 구월경에 오셨는데, 어, 이런 상태로 쭉 왔어요. 원형이 있죠? 원형이 몇 개 있어요 지금? 한 개? 두 개. 또 다른 데 또 원형이 있었어요. 다른 곳에 원형이, 음, 여기 세 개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여기가, 여기가 눈 쪽이에요. 앞쪽이죠. 여기가 눈이고 여기가 뒤에요. 그 다음에 여기가 귀가 있겠죠. 이렇게 귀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가 일 번, 이 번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확대를 해보면 모발이 막 빠지고 있죠. 나중에 현미경 사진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렇게 끊겨서 나간 것도 보이고, 끊어져 나갔죠. 끊어져. 사탕수수처럼 끊어져 나갑니다. 이렇게 원형이 되면. 이분은 이미 한 개, 두 개, 세 개가 있으셨는데 확산이 되는 걸 확인하고 인지하고 더 이상 확산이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의문을 가질 필요 없이 확산이 되는 거를 확인했으니까 바로 확산형 탈모, 전신형 탈모를 생각해서 치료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치료에 들어가 보면 처음부터 이제 말씀드려요. 이 상태에서 바로 모발이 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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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숑 올라오는 게 아니다. 왜냐하면은 원형 탈모가 이쪽에 생겼지만은 원형 탈모라는 거는 모낭이 있으면 모발이 이렇게 쭉 보통은 두 개 정도 있죠. 근데 요 부위에서, 요 부위에서 원형이 지금 크게 동전만큼 안 보이는 이런 곳에서 원형 면역세포가 나의 모낭을 공격하면 죽죠. 죽어나가는데 모낭이 이렇게 하나, 두 개가 있어요. 모발이 두 개면. 그러니까 이 모낭 하나가 공격받아서 죽어서 이게 빠졌어요. 머리가 빠졌어요. 이렇게 빠졌어요. 그럼 이쪽에는 어떻게 되죠? 원형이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몰라요. 그냥 모발만 하나만 있는 거예요. 원형이라고 보이지가 않죠? 그래서 여러 군데에서 지금 원형 탈모가 되려고 자가면역 반응이 계속해서 생기고 있어요. 안 생긴다는 보장이 없죠. 다 생깁니다. 피 타고 돌아다니니까 여기에만 있을 리가 없잖아요. 다른 곳도 다 치료를 해야 돼요. 여기에 어떤 주사만 맞는다고 해서, 여기에 약만 바른다고 해서 다 되진 않아요. 그래서 약을 바를 때도 원형 탈모는 전체 다 발라야 됩니다. 주사도요. 전체 다 맞아야죠. 여기가 심하지만 다른 데도 진행하고 있잖아요. 진행 안 하게 하는 게 지금 중요하죠. 근데 이게 눈에 안 보여요. 진행했는지 안 했는지. 그래서 여기에서 불로 치면 잔불을 다 꺼버리면은 괜찮은데, 여기서 잔불을 끄더라도 표가 안 나죠. 의사가 진료하는데 이것만 나야지 표가 납니다. 그래서 여기에만 집중하고 여기에만 약 넣고 뭐 면역 감작요법이라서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거죠. 면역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? 여기에다가 어, 알러지 유발 물질을 막 발라요. 이렇게. 그럼 되게 따갑고 아프고 하겠죠. 알러지, 알러지가 생기니까 따갑고 아프고 하겠죠. 그러면 따갑고 아프고를 우리가 이겨나가기 위해서 혈액순환량도 많아지고 백혈구도 막 오고 다른 좋은 면역세포들도 오고 해서 내 면역력이 건강해지도록 유도하는 거예요. 어, 인생은 쓰고 열매는 달다. 내가 너의 성공을 위해서 일부러 고생시켜주겠다. 그 고생이 나중에 너의 기쁜 열매가 될 거다. 뭐라는 거랑 비슷합니다.
나는 아름다운 나비.
이렇게 원형 탈모 치료에 있어서 크가, 크게 여러 가지로 나뉘는데, 확산 원형 탈모에서는 첫 번째는 확산을 멈추는 게 중요합니다. 이렇게 여기서 확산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모발이 이렇게 뭐 올라온다. 얘들은 의미가 없어요. 올라오다가도 모발이 계속 재생을 해서 이렇게 올라오더라도 공격도 계속하고 있죠. 올라오다가도 죽어요. 물론 그 전에 이렇게 올라오려고 시작한 애들도 죽겠죠. 근데 그 중에서 살아난 일부 애가 또 올라와요. 그럼 여기서 보면 까만 머리가 이렇게 올라온단 말이죠. 특히나 스테로이드 같은 거 맞으면 이, 이 공격작용은 그대로 있더라도 올라온 애들이 더 빨리 올라오니까, 더 힘차게 올라오니까 까만 머리가 이렇게 막 올라와요. 그렇다고 오 낫는다. 절대 아니고요. 여기에 원형이 더 생길 때는 더더욱 절대 아닙니다. 여기에 원형이 더 생길 때는. 그래서 첫 번째 치료는 여기에 머리가 나든 안 나든 그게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고, 나든 안 나든 요곳에서 머리가 더 많이 안 빠지느냐, 얘가 더 확산이 안 되느냐, 이렇게 커지지 않느냐, 이런 곳에서 하나가 더 생기지 않느냐, 이게 처음에는 중요해요. 그럼 이게 뭐 하루 이틀 만에 되는 게 아니고 얼마 정도 확산이 안 돼야 확산 안 된다고 보냐. 제가 이제 뭐 책에는 없는데 치료를 해보니까 한 삼 개월 정도 치료를 확산이 안 되면 계속해서 확산이 안 된다라고 거의 보시면 돼요. 그 제가 하는 치료를 받고 있는 중에 삼 개월 정도 확산이 안 되고 있다라면 거의 이제 확산이 멈췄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. 그렇게 확산이 멈추고 나서 보면은 이제는 머리가 많이 빠졌지만 확산 안 되고 있어요. 아, 확산이 안 되구나. 그러면 좀 이따 날 겁니다. 이제 나는 애들은 진짜 내 애들입니다. 내 겁니다. 라고 어, 말씀을 드리고 나면 시간이 지나면서 치료를 계속 받으면 이렇게 모발이 올라와요. 이쪽, 이쪽 모발은 뭐 거의 다 났네요. 이 번은 그렇게 올라오죠. 그래서 치료를 받으면, 더 받으면 이렇게 쭉 다 납니다. 그럼 다시 처음에 이렇게 이런 상태 구월경에 오셨다 그랬죠? 그러면 요 상태도 구월경에 온 거예요. 이런 상태가. 그럼 요것도 역시나 치료를 계속하면 좀 커진다 그랬죠? 음, 좀 더 커졌어요. 아까보다. 아까보다 커진 상태로 있어요. 끊겨져 나간 것도 있고. 음, 그 다음에 더 이상 확산이 안 되고 새 머리가 난다 그랬죠. 오, 나고 있는 거예요. 요렇게 나면은 새 머리가 쭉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. 여기 전체 피부도 시커머리해지죠. 안에 색소가 많아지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이제 다 나는 거예요. 뒤쪽, 오른쪽 귀 사이 이쪽이었죠. 예. 보면은 이거 앞쪽, 뒤쪽, 왼쪽 귀 위에였죠. 이렇게 머리가 긴 게 표시가 되죠. 처음에 이제 구월경에 왔을 때 현미경 사진 한번 보면요. 이렇게 모발이 현미경으로 보면 빠진 것도 있고 끊어져 나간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쭉 모낭이 이렇게 있으면 머리카락이 이렇게 있죠. 그래서 면역세포가 나를 공격한다 그랬죠. 여기에 있는 애도 공격하고 여기 있는 애도 공격하고 모낭만 공격하는 건 아니죠. 모낭을 공격했는데 여기는 이렇게 붙어 있어요. 아직 공격을 덜해서. 근데 여기 모, 모 유두가 있죠. 모 수초가 있고 어, 모 수질, 모 피질이 있는데 이 모 수질이 이렇게 쭉 안에 있단 말이죠. 모, 모, 모발을 이렇게 길게 그리면 두껍게 그릴 거예요. 이렇게 두껍게 그리면 요 중간에 어, 연필심이 있어요. 이렇게 모수질이 모수질이 있는데 그 모유두 쪽으로 공격을 해서 모수질까지 공격을 해서 모수질을 죽였어요. 그럼 얘가 힘이 없어져요. 그럼 어떻게 되죠? 사탕수수처럼 부러져요. 쉬운 충격에도. 그러니까 머리를 이렇게 흔들거나 빗거나 했을 때 끊어지면 보통 이, 삼 센티미터 위에서 이렇게 뚝 끊어져요. 이, 삼 센티미터 위에서 꾹꾹 끊어지다가 또 좀 있으면 얘가 또 여기서 또 뚝 끊어져요. 또 여기서 뚝 끊어지고 여기서 뚝 끊어지고. 그래서 이렇게 없어지죠. 처음에는 이 부분이 없어지고 이렇게 끊겼으니까. 그 다음에 또 이 부분이 또 없어지고, 그죠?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이 없어지고, 그럼 여기는 이제 계속해서 공격을 받고, 이렇게 공격받고, 그러다가 공격을 다 받으면 모낭이 쪼그라들어서 모낭이 쇽 하고 빠지죠. 그러면은 구멍만 남아요. 그래서 이게 아직 그 원형 탈모가 오래되진 않은, 뭐 이, 삼 개월 정도 된 원형 탈모일 때는 이렇게 끊겨져 나가는 게, 새로 올라오는 머리가 아니에요. 끊겨져 나가는 게 확인이 됩니다. 뭐 육 개월 됐거나 일 년 됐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. 이 상태는. 그래서 보면은 시간이 지났죠. 이제 아까 그분이 원형이 더 확산된다 그랬죠. 어느 단계예요? 요 단계 원형이 확산되고, 어, 더 이상 확산은 많이 안 되는데 진행이 좀 된 단계, 바로 멈추지 않고, 그럴 때 요 두피 현미경을 찍어보면 요런 상태로 되어 있어요. 빠질 애들 빠졌죠. 다 이렇게 빠질 애들 빠고, 빠지고 새로 이제 원형이라도 계속 올라온 애들 솜털은 계속 올라와요. 이렇게 투명하게 올라오죠. 투명하게 올라온 애들, 이렇게 올라온 애들이 있어요. 그 상태에서 이건 빠져나간 이제 모낭까지 쑥 빠져버렸죠. 이렇게 쑥. 음, 그 다음에 또 현미경 사진을 보면, 음, 요건 이제 다른 부위, 아까 그 삼 번 부위죠. 삼 번 부위도 처음에 왔을 때 찍어보면 이렇게 끊겨져 있죠. 이렇게 끊겨져 있고, 이렇게 끊겨져 있어요. 애들 지금 요, 여기도 거의 다, 거의 다. 이 애들도 시간 지나서 또 보면, 음, 잘 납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이분들이 이제 요렇게 모발이 다 났을 때 또 한번 찍어보면은 요런 식으로 나요. 그래서 좀 더 지나서 더 많이, 아까 더 많이 났을 때 요때 또 찍었거든요. 그때 찍은 거를 또 보면은 요렇게 돼요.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됩니다. 이게 원형 탈모에서 모발이 이제 원형이 진행이 안 된다가 첫 번째고요. 원형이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고, 그 다음에 있는 원형에서 새 모발이 올라온다. 새 모발이 올라오더라도 이렇게 지금 뿌리가 깨끗하게 안 되죠. 원래는 모발 하나에 머리카락 하나, 모낭 하나, 머리카락 두 개, 모낭 하나에 머리카락 세 개, 이렇게 깨끗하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가 않아요. 그죠? 이렇게 모구가 형성이 덜 돼 있어요. 아직. 시간이 지나면 또 어떻게 되죠? 이렇게 모구 형성이 잘 돼요. 아주 건강한 두피 상태, 모낭 상태가 돼가고 있죠. 외부적으로는 별표가 안 돼. 그냥 좀 자랐네. 외부적으로 보면 음, 그냥, 그냥 이 상태보다 아까 어, 이 상태보다 음, 쭉쭉 이 상태보다 어, 이 상태죠. 어, 이 상태보다 이 상태가 좀 더 자랐네 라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현미경 사진을 보면 이제 달라지죠. 이렇게 아 이렇게 좋아지고 있구나, 밀도가 참 좋아지고 있구나. 그렇게 해서 이 환자분은 치료가 잘 된 케이스예요. 이런 상태로 오셨다가 조금 진행이 되고 원형이 심해지지 않고 확산이 안 된 상태로 확인하고, 그 다음에 모발이 다시 나기 시작해서 모발이 완전히 다 나고 완전히 잘 자라더라, 오 센티미터 이상씩 자라더라, 이러한 단계를 보이고 있죠. 그래서 처음부터 원형이 시작되었다가 원형이 멈췄다가 확산되는 게 좀 커졌죠. 이렇게 확산되는 게 멈췄다가 다시 났다가 그 다음에 나기 시작하다가 다 나더라. 음, 요런 단계를 거치는 환자분이었어요. 그러니까 이분은 초기에 진료 선택을 잘 하셨기 때문에 이 년, 삼 년, 사 년 이렇게 치료기간이 오래 걸리지 않고요. 두 번째, 어, 확산되는 것도 머리 전부 다 눈썹 이런 데까지 확산되지 않고 요 부분에서, 머리가 이쪽이죠. 요쪽 부분에서 조금 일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정도만 확산되다가 멈추고 다시 모발이 다 난 케이스예요. 선택을, 인생에서 선택을 잘하신 분이죠. 시간적인 선택을 아주 잘 하신 분이에요. 어, 어떤 다른 치료, 여러 가지 치료를 뭐 받으시다가 시기를 놓쳐버려요. 육 개월 지나서, 일 년 지나서, 이 년 지나서 해도 해도 안 낫는다라고 하고 오시면 그때도 치료는 돼요. 근데 이제 치료비용도 많이 들고 치료 기간도 뭐 이 년 이렇게 확산 원형은 이렇게 길게 잡아야 돼요. 치료 내용도 많아야 되고, 그럼 비용도 또 높아지고. 그래서 첫 번째, 시간적인 선택을 초기에 잘 잡으셔야 돼요. 치료가 된다 안 된다는 제가 말씀 안 드리잖아요. 치료는 돼요. 거의 다 돼요. 거의 다 되는데 언제 오느냐에 따라서 치료 기간이 달라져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어 이런 유형의 탈모가 생겼다, 원형 탈모가 생겼다, 내 가족 중에 지인 중에 생겼다라면 빠르게 대처해라. 대충 낫는다, 그냥 있어보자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빨리 찾으셔가지고 어, 원형 탈모를 치료를 많이 한 곳, 아니면 잘하는 곳, 집에 가까운 곳, 하루 이틀 치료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. 웬만하면 집에 가까운 원형 탈모를 치료하는 한의원에 가셔가지고 적극적인 치료를 받으셔야지 가장 효율적이에요. 가장 경제적이에요. 음, 너무 먼 곳도 힘들고요. 뭐.
집에서 가까워야지 일주일에 한 번씩, 이주일에 한 번씩 치료를 받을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가까운 곳에서 치료를 빨리 받으시는 게 중요해요. 뭐 육 개월 동안 뭐 여기저기 알아본다고 낫겠지 하다가 시간을 미루지 마시고요.